다음은 전요한 역의 배우 황정민 씨입니다. 네, 설레는 발걸음으로 황정민 씨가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엄지척을 해주셨습니다. 네, 황정민 씨가 맡은 전요한 누구입니까?
이거 뭐 기자분들 계시니까 막말은 못하겠지만 누구겠어요. 그냥 뭐 그 허울, 목사라는 어떤 허울을 두고 그냥 그 마약상이죠. 마약 왕이긴 한데 수리남에서. 그러니까 뭐 인간 쓰레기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 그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본인을 그 목사라는 직업을 이용해서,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그건 뭐 직업이라고 하기에도 조차 입에 담기가 조금 예 그렇고 그냥 뭐 그 약쟁이에요.
그렇죠.
예.
너무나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나 이해가 쉽게 있는 그대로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니 근데 아까 영상 보고 이미 뭐 기자님들께서는 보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영상 보고 놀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황정민 씨께서도 이 대본을 딱 읽자마자 예, 이거 기가 막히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서요.
대본의 양이 그러니까 6부작이니까 처음에는 이제 6부작으로 나눠진 대본을 보지 않았고 이렇게 두꺼운 대본을 봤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6부작으로 나눠진 이제 대본을 또 다시 보면서 너무너무 좋았던 건 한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좋은 책을 한 권을 샀는데 그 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친구한테 소개도 시켜주고 그다음에 누구한테 뭐 선물도 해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있죠.
근데 너무 좋은 책을 읽다 보면 다음 장을 읽기가 아까워서 예, 조금 이렇게 접어놓기도 그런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 어떤 그 에너지가 분명히 이 작품에 있어요.
남겨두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1부, 2부, 3부, 4부, 6부까지 딱 연결되는 게 있는데 그래서 그게 1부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뒷장이 궁금해서 예, 보게 되는 어떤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야말로 하던 일을 멈추고 그 장면만 생각나는, 예, 그런 작품을 만난 것 같아요. 자, 황정민 씨가 우리 배우분들과의 호흡에 있어서 한 분씩 어떤 느낌이었는지.
일단 촬영하면서는 뭐 워낙 다들 자기들 각자 준비한 것들이 이제 잘 준비를 잘 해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싹 이렇게 저도 뭐 촬영할 때 제 뭐 물론 상대방 것도 보지만 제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집중해서 하니까 그건 이제 그런 요리들을 감독님이 이제 하시잖아요. 감독님이 하시는데 그래서 하면서도 되게 짜릿짜릿한 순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그냥 뭐 촬영을 그렇게 재밌게 잘 했죠. 근데 솔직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시리즈물을 저는 이제 봤을 때 더 큰 에너지를 많이 느꼈었어요. 그러니까 시리즈물을 이제 촬영 끝나고 나서 한참 있다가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리즈 다 된 거를 보는데 너무 그 각자 맡은 캐릭터를 너무 훌륭하게 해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보면서 너무 놀랐어요. 연석이는 연석이대로, 정우는 정우대로. 그러니까 그 자기들만의 그 아우라나 이런 것들이 다 보여서 와, 내가 저 친구들하고 작업을 했었지라는 생각이 그때 다 끝나고 나서 저는 막상 그 시리즈물을 보니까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작품을 통해서 그 에너지를 더 강하게 느끼신 거죠? 네. 황정민 씨, 이번에 캐릭터 분석 어떻게 하셨고 가장 연기하기가 난감했거나 힘들었던 점?
일단 그 마약상이에요. 약쟁이고, 근데 목사라는 어떤 그거를 빌미로 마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목사 일대와 마약상 일대를 잘 구분해서 연기하는 게 조금 어려웠었어요. 원래는 인간 쓰레기였기 때문에 마약상입니다. 그 친구는. 근데 목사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목사인 척하는 연기가 정말 어려웠었어요. 네. 목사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 신도들 앞에서 목사인 척하고 하나님을 믿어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나쁜 짓은 뒤에서 나쁜 짓은 수만 오만 가지 나쁜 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론 자기가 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을 시키는 거죠. 나쁜 짓은. 근데 어쨌든 최고 위에 우두 위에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사이코패스 같은 또 어떤 그런 면도 있고. 그래서 난감하고 좀 어려운 부분이 그 시리즈물에 보면은 아이들도 나오긴 하잖아요. 그 신도들 중에 아이들이 나오는데 이제 그런 걸 실제로 이제 봤을 때 조금, 예, 불편하기도 하고. 네, 그 다음에 네, 그리고 뭐 어렵지는 않았어요. 차라리 그게 조금 밝혀졌을 때 오히려 그 강인구한테 이제 제 마음을 터놓고 이제 뭐 우리 뭐 다 아는데 뭐 그냥 이렇게 편하게 얘기합시다라고 할 때, 그리고 나서 마약상으로서 이제 진면목이 보여질 때 오히려 그 이후의 시리즈는 훨씬 편했어요, 저는 <laughs> 연기하기가.
그죠? 왜냐면 숨기고 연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네.
황정민 씨 어떻습니까? 이 공개가 되고 나면 어떤 반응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폭발적인 반응이죠. 어떤 반응이겠어요?
우문현답이네요. 예. 폭발적 반응.
예. 근데 어쨌든 한가위는 너무 행복한 일이고 가족들 다 모였고 1년 내 농사 잘 지어서 이제 차례도 지내고 그동안 못 봤던 다 친구들 보는데 이걸 같이 수리남을 같이 본다기에는 조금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좀 그런 것 같은데.
따로 보기를 추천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게 예, 그래서 그냥 알아서 따로 그냥 혼자서 집에서 <laughs> 밤에 개인적으로 쫙 보다가 이게 너무 재밌는데 그 왜 궁금해가지고 너무 재밌는데 막 알려주고 싶은데 그 전화 걸어서 사람들한테 조금 소개, 야, 너 그 수리남 봤니?
따로 보기. 예.
라고 이렇게 해서 조금 은큼은큼하게 봐도 될 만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아니야.
네.
전 세계에서 뭐 SNS라든지 절친들에게
네. 근데 외국 분들은 뭐, 네, 그냥 같이 가족들 봐도 되겠죠.
<laughs> 그래요. 외국 분들은 봐도 됩니까?
네.
국내만 안 되는 거예요?
그쪽은 조금 좀 이렇게 그러지 않습니까?
예.
네.
<laughs> 그런 나라도 있고 또 아닌 나라도 있고 각각 나라 문화에 맞춰서.
<laughs> 네, 그렇죠.